대구시는 작년 십이월 이십이일 주거 부담을 겪고 있는 청년층을 지원하기 위한 청년 신혼부부 주택 임차보증금 지원 업무 협약을 체결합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한국주택금융공사, 대구은행, 농협은행과 손잡고 최근 전국적인 주택가격 상승과 전월세 대출 부담의 급격한 증가로 인해 주거 부담을 겪고 있는 청년 신혼부부들을 지원하기 위해 민간 합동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서로 협력합니다. 협약의 주요 내용은 대구시는 청년층 지원 대상자 추천 및 이 차 보전과 전세 반환보증 보증료 지원, 대구은행과 농협은행은 청년층 전용 대출 상품을 개발하고 이자율 인하 협력, 전세자금 반환보증 가입 지원, 한국주택금융공사는 청년층 가구의 전월세 임차보증금 대출에 주택금융공사 보증서를 제공하고 보증요건 우대를 위해 적극 노력하는 것 등입니다. 지원 내용은 대구시에 주소를 두거나 전입 예정인 만 십구 세에서 만 삼십구 세 무주택 청년 가구의 임차보증금 이억 이하, 융자 한도 오천만 원까지 이 퍼센트 이자 지원, 그리고 임차보증금 삼억 원 이하 주택에 보증금을 떼이지 않도록 전세반환 보증보험에 가입한 경우 보증료 전액을 지원합니다. 또한 대구시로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전입하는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인 무주택 신혼부부에게 임차보증금 이억 원 이하, 대출이자 지원 한도 일억 원까지 자녀 수를 고려해 무자녀의 경우 일 퍼센트, 한 자녀는 일 점 삼 퍼센트, 두 자녀 이상은 일 점 육 퍼센트 이자를 지원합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전국적인 주택가격 상승과 전월세 대출 부담의 급격한 증가로 인해 주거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년층에게 주택 임차보증금 이자를 지원함으로써 주거 부담을 완화하고 주거생활 안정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협약식에서 권영진 대구시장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힘들어하는 청년층이 대구에서 주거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정착하기 위한 최소한의 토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이번 협약을 계기로 지역의 청년층에게 주거 부담 완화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하며 대구시도 행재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대구시 청년 신혼부부 주택 임차보증금 지원 업무 협약에 따른 지원을 받고자 하는 시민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원스톱 청년주거 상담 서비스 플랫폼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 일일사 티비였습니다.